안녕하세요. 글쓰고 향 만드는 사람 아론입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풀리고 있죠? 꽃피고 싹 트는 산이나 들도 좋지만 저는 이상하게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면 바다가 가고 싶더라고요. 이런 날 바닷가를 찬찬히 거닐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래서 오늘 리뷰할 향수는 바닷가의 짭짤한 바람을 표현한 향수, 조말론의 우드 세이지 앤 씨솔트입니다. 바다 느낌이 담겨있다곤 해도 엄청 시원한 아쿠아나 마린 계열의 느낌은 아니라서 요즘처럼 계절이 바뀌는 시기에 쓰면 좋을 향입니다. 조향사는 크리스틴 나이젤. 저의 지난 영상인 조말론 봄꽃 향수 세 가지 리뷰 영상에서 한번 만난 적 있는 조향사죠. 거기서 English Pear and Freesia와 Peony의 Blossom Suede 두 가지를 조향했다고 얘기한 바가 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이분은 현재 에르메스 in-house 조향사로 알려져 있고, 그리고 조지오 아르마니나 겔랑 등에서도 많은 향을 만들었지만 한정판 향수를 비롯해서 조말론에서도 정말 많은 향을 조향하셨더라고요. 아마도 본인과 합이 잘 맞는 브랜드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우드 세이지 앤 씨솔트에 표기된 노트들을 살펴보면 sea salt, sage, grapefruit, ambrette, seaweed 이렇게 top, middle, last 구분 없이 단일 노트처럼 일관되게 적혀 있는데요. 아마 향의 trail이 큰 변화 없이 잘 뒤섞이도록 구성되어 있나 봅니다. 그럼 향을 맡아볼게요. 오늘 시향은 귀여운 샘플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향이 의외로 굉장히 powdery합니다. 하지만 머스크 느낌에 가까운 powdery라서 예쁘장한 느낌이라기보단 오히려 중성적이에요. 뒤이어 시원한 향이 바로 뒤따라오는데요. Grapefruit나 라임 같은 상쾌한 citrus 느낌과 아주 약간 marine의 뉘앙스도 함께 느껴집니다. 여기에 아마도 seaweed note일 것 같은 약간 쌉쌀? 짭짤한 향이 더해지면서 앞선 powdery 향과 연결되어 딱 sea salt 느낌이 느껴집니다. 사실 향을 가만히 맡아보면 sea salt의 powdery한 머스크 향에 더해진 흰꽃 향기가 꽤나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향이 중성적으로 느껴지는 건 sage note가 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Sage note는 pepper의 느낌이 전체적으로 깔려있고 연한 woody나 건초의 향, 그리고 aromatic한 허브의 뉘앙스까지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남성 향수나 강인한 이미지를 표현할 때 많이 쓰이곤 해요. 그런데 이 우드 세이지 앤 씨솔트에서는 sage의 느낌이 더해지면서 단순히 sea salt의 뉘앙스를 가지고 있던 향이 해변의 향으로 확장됩니다. 해변가의 모래사장을 찬찬히 거닐 때 그 모래사장의 까끌까끌한 향, 그리고 물내음과 더해진 복잡 미묘한 바다의 냄새, 이런 것들이 살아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공감각적인 향이 되곤 하는데요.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바다는 한여름에 쨍쨍한 햇빛이 내리쬐는 그런 해변가가 아닙니다. 아직 찬 기운이 남은 가을이나 겨울 혹은 초봄의 바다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잔향으로 갈수록 woody한 느낌이 살아나면서 중성적인 우디 머스크 느낌으로 마무리됩니다. 이 잔향 때문인지 조말론에서 남성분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향수 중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powdery한 향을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래서 조향할 때도 많이 사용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우드 세이지 앤 씨솔트 향을 만나고 아, 파우더리한 노트도 얼마든지 어떤 향과 조합시키느냐에 따라 다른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구나. 음, 그냥 파우더리한 향의 전형적인 이미지에만 가둬두는 것은 조향사로서 좀 게으른 일일 수 있겠다 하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오늘도 마무리가 너무 교훈적인가요? 아무튼 제 이야기를 듣고 향이 궁금해지셨다면 시향 및 짝향 꼭 추천드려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향이긴 하지만 약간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포인트가 분명 있거든요. 이 파우더리한 부분에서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목감기에 걸렸어서 뭔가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다음 영상부터는 쾌차해서 좋은 컨디션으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오늘도 향기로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